자, 아니 먼저 먼저.
여기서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앉아야 되는 거야 이거?
자,
자, 노래 불러줘.
시작. 회갑 축하합니다. 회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홍상철 회갑 축하합니다.
앞에 내려놓으시고, 앞에 내려놓으시고 하나씩.
자, 각자 하나씩 또
전달하시면 됩니다.
축하 인사하면서 전달.
아, 주인공 돼줘야지. 주인공 아니야.
주인공이래요.
주인공 먼저 줘야지. 주인공.
아, 그건 나 주인공.
네, 축하드립니다.
형부 회갑 축하드려요.
잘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거 언제까지 들고 있어요? 아, 너무 어렵다.
자, 앉으시고.
형님, 이거 이거 보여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옆에 놓고.
오늘 이 깊은 자리를 이렇게 마련하게 돼서 상당히 저희들도 뿌듯하고 좋습니다. 초가 타기 때문에 먼저 촛불부터 끄겠습니다. 자, 두 분 앞으로 오셔서 촛불 꺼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초 빼고 네, 커팅, 네, 커팅.
커팅 해야죠. 커팅을 하고.
그냥 칼만 대세요, 이건. 칼만.
뽀뽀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칼만. 칼만 대세요. 네. 케이크 커팅 시키겠습니다. 아니, 좀 더 붙어가지고 좀 다정하게. 자, 다시 잡아.
평소답게 하세요.
오늘 오늘만큼만 좀.
자, 머리 안 들어들. 얼굴 안 들어.
네.
힘을 어디서
오늘처럼 행복하세요. 다음은 저희들이 뭐 간단하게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 선물 수여식을 하겠습니다. 우리 신사유님. 약속하지만 받아주십시오. 선물은 그 두 분이 운동을 하시기 때문에 아식스 상품권으로 했습니다.
오.
계속 운동하시라고. 다음은 제가 편지를 좀 썼는데 간단하게 그 읽어드리겠습니다.
몰라.
앉으세요, 이제.
앉아세요.
아, 앉으세요.
이거
자, 자, 건배부터 할까요?
이렇게 앉아야 돼요.
그러면은 그 일단 술부터 따라서 건배 축, 축배부터 하고 그래 하겠습니다.
누가 따라주기로 했지?
네. 조진철.
한 사람.
네.
원래는
다 마셔야죠.
안 주세요.
아니요, 형님 그거 한번 주고 해야지. 주고 주고 저 사람에 따라서.
아, 그런 거야?
제사 술도 아니고. 아니, 제사 술도 아니고. 뭐 태주 태주걸 갖다 줘.
반만 줘, 반만, 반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건 옆에가
앞에가 너무 오픈이 안 돼가.
아, 머리?
자, 각자 너희들 술 한 잔씩 따세요.
이렇게 있어.
그 술 따라가지고.
예. 이거 따라고요?
어, 그것도 따. 이거 가지고
아니, 두 분만 일단 두 분만 드셔.
아니, 잔 있어 거기.
저는 천지라요.
아니, 시간 많아 아직.
천지라요.
아니, 시간 많다고.
꽃다발, 꽃다발, 꽃다발. 자기 됐어. 그대로 가서 이기면 돼요. 한번 꽃다발. 태령이 꽃다발 똑같이, 똑같이.
인간 꽃다발.
자, 한 분은
섹시다, 섹시.
아니, 두 분 한잔 하세요, 그냥.
쭉 돌려, 쭉.
일단 잔 받아.
아니, 아니, 건배를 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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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좀 이따, 좀 이따.
자, 거꾸로.
어.
한산 좋게. 자, 형님.
아니, 저,
자, 동씨.
예, 감사합니다.
많이 주려고?
형님.
아까 그거 있어.
뭐야?
약간.
또, 파이팅.
오케이.
아니, 아니.
돌리기 힘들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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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술 다 따르셨어요?
자, 자, 헌재 형님.
어?
뭐, 좀 이따 먹을 거다.
예, 예.
팔 정말 이쁘다.
이쁘지? 잘했지?
술 다 따르셨어요? 거기, 거기, 거기 뭐예요, 지금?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좀 이따, 그거 좀 이따가.
좀 이따 가자. 술, 술 다, 술 다 따르셨어요? 술, 술.
네, 네.
형님, 형님. 자, 자, 자. 자.
아니, 사연이.
그, 저 술 없네, 저기. 저 술 없어, 저기.
맞지? 내가 줬어. 자기 이렇게 있어 오늘.
저 시강시하고.
자, 자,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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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빈 거 주는데.
일부러 생각했어요.
저죠.
야, 주연이 최고다.
앞으로 내려. 신부다, 신부. 결혼식.
아까 누가 건배제. 건배제 하기로 했다.
자, 저, 우리 전체를 대표해서 우리 이복 형님께서 건배 제의를 하겠습니다.
예, 우선 저 상철 씨 회갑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이런 좋은 자리에 이렇게 참 그 초대를 해주신 분 두 분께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참석을 해주신 분들도 고맙고요. 어, 이순이라고 하면은 저 회갑이 이순입니다. 이순인데 이순 하면은 기가 순하다 하는 뜻이라요. 그래서 기가 순하단 말은 기가 순하단 말은 남의 이야기를 객관적으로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됐다 하는 그런 그 경지에 올라 있다 하는 그런 사람 말인데, 이제 앞으로 그 이해를 잘하니까는 뭐 부부, 부부싸움 할 일도 없을 기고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그 말이 어, 조금 더 다시 이야기를 하면은 그 믿음과 배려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지 않겠나. 작년부터 보니까는 종아 씨가 했는 거, 그 다음에 또 상철 씨가 했는 거를 쭉 들어보면은 믿음과 배려가 있어서 오늘 이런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화목한 가정과 그 다음에 원만한 어, 부부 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라톤을 하기 때문에 그 체력은 되잖아요. 그래서 오래 살 거로 생각하고 구구팔팔로 하겠습니다. 원래 구구팔팔 일이삼인데 일, 어, 사, 이삼사인데 이삼사는 빼고 구구 하면 팔팔 아니죠. 자, 구구!
원샷은 원하는 만큼 돼요. 원하는 만큼 돼요. 원샷 원샷.
일단 그 답사가 있기 전에 제가 좀 간단하게 편지를 읽겠습니다. 상철 형님 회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좋은 날 좋은 곳에서 좋은 분들과 함께 회갑을 하게 되어 매우 기쁘네요. 회갑은 반백년이라고 하지요. 찬바람이 불고 거칠어 보이는 마누라지만 한없이 여리고 살뜰히 챙겨주는 아내가 있어 형님께서 오늘 많은 분들과 뜻깊은 자리를 함께 하게 되었네요. 거친 비바람이 불고 천둥이 칠 때면 사람들은 모두 피하지만은 파란 하늘에 옷에 무지개가 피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진을 담으려 모두 몰려들지요.
아웅다웅 살아가지만 옆지기가 있, 있어 기대하고 하소연도 하고 행복 상담, 상담도 하며 살아갑니다. 힘든 길도 있지만 때론 모두가 부러워하는 꽃길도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듯 근본 형님 회갑을 계기로 땀으로 맺은 인연, 그 땀이 식지 않도록 모두가 노력하여 이 우정이 지속되어지길 기원합니다. 형님 그리고 아내의 소원인 서브포, 이번 동인회에서 필히 이루시길 바라고 살아가는 아내의 수고를 꼭 풀어주셔가지고 두 분이 더 행복하시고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행복하게 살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물 드려야지.
다음에는 선물 드렸잖아.
면디는. 그랬지. 네.
증정했잖아. 다음에는 저 답례가 있겠습니다.
답사.
답사.
아이고, 나 머리가 너무 어렵지 아이가.
술, 술 좀 따르세요. 없으면.
아니다, 아니다. 놀렸어.
예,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
음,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참 이 품이 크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끝까지 안 돼.
너무 참 이 거대하게 해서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laughs> 너무 행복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먼저 참, 어, 형님들 계시는데 참 이렇게 해서 좀 미안한 마음도 들고요. 예, 그리고 이제 참 먼 곳까지 이 정말 바쁘신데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참석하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잠깐 목이 메이는데 <clears throat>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제 예, 딸 시집 보낼 때는 약간 시원섭섭한 면이 있었습니다. 한편은 좋으면서도 참 섭섭한 마음이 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그걸 떠나가고 내 생에 참 가장 행복하고 음, 즐겁고 참 환희에 찬 나라 그럴까 참 순간적으로 굉장히 지금까지 평생 맛보지 못했던 그런 걸 좀 순간적으로 맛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지만 너무너무 말씀드리지만 너무너무 이 바쁜 시간 내주셔서 여기까지 와주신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이 옆에 있는 집사람 와이프 김종하 씨 참 생일이라는데 <laughs> 이십일 음력 일월 이십일일이 집사람 생일이라는데 내가 바빠갖고 깜빡 잊어먹었어요.
이런 된장.
너무너무 미안하고.
아들 집사람.
그렇죠.
내가 맛있는 거 살게. 예. 진심으로 여러분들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시고 또 남은 생에 뭐 하면 뭐, 그 뭐라 그러지만은 활동하는 날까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쭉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네요. 한 드시죠.
먹어봐. 이거 말고 때리면 몰라 난 하나.
얘는 한번 남은.
저기 저기
자, 여기 술. 저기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이 사랑을 영원히 함께 갔으면 좋은 그런 뜻에서 제가 여러분 가면 사랑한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한대.
다 마셔야 되지. 제작 한잔 받으세요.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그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모든 그 준비를 해주시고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어, 부인이 우리 김종화님의 건배제의를 있겠습니다.
또 건배 또, 또 건배제한데.
자, 저요, 저요.
이렇게 멀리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요, 저요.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내심 마음으로는 우리 몇 분 중에 또 빠지진 않을까 걱정도 했고 빠져도 할 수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여러분들 모두 다 참석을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들이 정말 의리, 우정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은 홍상철, 김종화의 울타리였습니다. 영원한 울타리가 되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뭐 국회에 나가도 되겠어.
그러니까 수석부회장 됐지.
언니 울타리 너무 좋아.
그래.
어, 울타리 너무 좋아.
울타리.
우리는 하나다.
그렇지.
우리는
나는 그 울타리에 필요한 담쟁이가 될 거야.
이 년 후에는 여성 대통령이 나와요.
제가 울타리가 안 넘어지는데.
여성 대통령이 나온다.
그러니까 난 그만.
그래.
아, 맛있다.
예, 수석 부회장 되더니 완전히 엄청 늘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그 우리 은섭 씨가 준비한 그 영상이 있습니다. 벽을 보시면은 벽을 보시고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커튼, 커튼 찍으면 돼, 커튼.
커튼 쳐주세요.
준비한다고 아유 고생 많았습니다.
아이고,
아, 이제
어머, 좀 올리라.
이 누구야? 아들이라. 미연이도 있네.
빨리 먹어라.
미연이도 미연이. 좀 낮춰야 돼.
오, 멋있다.
미연이, 미연이.
아카. 저렇게 멀리 쓰네.
어디요? 여수, 여수, 여수.
여수.
여수 갔다 왔어.
오.
야, 근데 달리기는 안 하고 멀리는 안 나와.
나도 저 안경 하나 사야 되겠다.
아가씨는 왜 누구야? 저 아가씨.
강태씨, 그 얼굴 중에서 코가 제일 드러나는 것 같다. 어?
엑스포 역사 엑스포.
완전 포커네.
연기밖에 안 보여.
옷이 단벌밖에 없어?
옷을 하나 사줘야 되겠네.
옷이 단벌이야, 옷이. 십일회? 어, 십칠 년.
저 사진 나오고 계속. 이 사진 없어 이제?
쌤, 아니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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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기억이 나네. 음.
아우, 배꼽.
아, 이거 저기.
근처리야. 어디야?
근처에 가슴이 너무 크다.
문경. 문경 세제. 너 밑에 내려가면 계곡이고.
뿌린지죠.
물 발레.
아, 저, 저, 예.
저 어디 많더라.
어디를 뭐, 몰라.
오.
달리기 대회.
아니, 아니, 우리, 그, 임, 그, 저거 있잖아. 그 임도, 임도 그 올라가서. 여름에 가면 좋아.
음, 좋네. 음.
십삼 분짜리.